자, 저 앞에 보이는 산이 느보산입니다. 모세가 마지막으로 가나안 땅을 바라보고 죽은 산인데요. 자, 저기 모세 수도원이 저 위에 있고요. 이렇게 뾰족하게 우뚝 솟아있죠. 느보산. 오늘날 시아가산이라고 부르는데요. 느보산이 있고 그 오른쪽에 또 저 꼭대기에 집이 하나 있습니다. 저 꼭 집이 하나 있죠. 그 옆에 산이 느보산보다 몇 메타 높습니다. 그래서 두 군데 산이 가나안 땅을 바라보기에 제일 좋습니다. 느보산과 여기 바로 오른쪽에 산. 아마도 예전에는 붙어 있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요 앞에 도로가 있는데요. 여기 베데시모 도로죠. 그 가나안 땅에서 이 느보산 쪽 모압 땅으로 오는 그런 길입니다. 베데시모 길이 있고, 자, 여기 보시면은 또 여기가 바로 벳브올, 저희가 벳브올 맞은편 골짜기가 여기 골짜기입니다. 지금 여기 남쪽에서 지금 북쪽을 바라보고 있는데요. 모세가 죽었다고 하는 추정되는 그런 골짜기입니다. 벳브올 골짜기가 쭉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골짜기가 이렇게 쭉 형성되어 있죠. 저 뒤쪽으로는 이제 암만이 있습니다. 자, 벳브올 골짜기가 쭉 내려갑니다. 쭉 내려가면, 자, 아주 장엄하게 펼쳐지는 저곳이 바로 모압 평지입니다. 모압 평지. 자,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지막으로 진쳤던 모압 평지를 좀 더 가까이서 볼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도 지금 조망하기 좋은 그러한 위치인데요. 느보산보다 좀 아래쪽에 있습니다. 그렇지만 모압 평지는 여기서 더 가까이 잘 보이는데, 그 저 건너편의 중앙산악지역, 현재 이스라엘 중앙산악지역 때문에 그 뒤쪽은 안 보여요. 그리고 요 앞에 보이는 산지가, 저 멀리 보이는 산지가 길르앗 산지입니다. 길르앗 산지로 가로막혀서 이제 그 뒤쪽은 안 보이고요. 그 다음 중앙산악지역 뒤쪽도 안 보이고, 네. 그래서 여기가 모압 평지는 조망하기 훨씬 좋은데, 문제는 지대가 조금 낮아 가지고 느보산보다 좀 낮아서 멀리 원거리까지 조망하기가 좀 어렵습니다. 그래서 여기 그게 단점이네요, 여기는요. 자, 저기 또 사해도 있습니다. 저 앞에 사해도 있고, 네.
자, 다시 한 바퀴 돌아서 아까 저 위에 지금 시야가산, 느보산 바로 오른쪽에 저기 산, 높은 산이 또 하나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모세가 마지막으로 바라봤던 산은 느보산인데, 지금 여기가 느보산이거든요. 근데 여기가 느보산이고 오른쪽에 집이 하나 있는 이 산이 느보산보다 몇 메타가 더 높습니다. 그래서 저 산에서 바라보면은 네게부 광야까지 보여요. 이제 제가 동영상 촬영을 또 한번 할 텐데, 그래서 여기가 맞을지 아니면 오른쪽이 맞을지 좀 더 점검을 해봐야 되는데요. 검증을 해봐야 되는데, 여기 느보산에는 어쨌든 네게부는 안 보입니다. 네게부 사막까지는 안 보이고 북쪽 사해까지만 보이고, 그 다음에 비잔틴 시대 유적은 여기에, 근데 느보산의 교회 유적, 수도원 유적은 여기에 다 있어요. 그리고 오른쪽 산은 그런 유적들은 없습니다. 그래서 그런 장단점이 있고요. 근데 조망은 이쪽 오른쪽이 네게부까지 잘 보입니다. 더 거리가, 시야가 더 확 트이죠. 그래서 좀 더 검증이 필요하고요. 네, 그래서 쭉 지금 겨울철을 맞이해서 이렇게 아름다운 장관을 연출하고 있고요. 자, 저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지막으로 가나안은 들어가기 전에 진쳤던 모압 평지, 아주 비옥한 땅입니다. 그래서 저기에 가면 예수님 세례터가 있어요. 요단강변에. 그래서 거기서 세례 요한에게 예수님 세례 받으셨던 세례터 요단강 건너편 베다니가 저 모압 평지 바로 요단강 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